율포 전종일 선생의 사상적 배경과 한울림 공모자 정론학의 태동. 인류의 역사는 죽음이라는 거대한 미지의 심연 앞에서 끊임없이 그 실체를 규명하고자 노력해왔다. 종교는 사후 세계의 보상을 약속하고 철학은 죽음의 의미를 성찰하며 과학은 생물학적 종말의 기전을 탐구해왔으나 인간의 근원적인 공포를 완전히 해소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었다. 이러한 시대적 배경 속에서 율포 전종일 저자는 동양의 고전적 지혜와 현대의 양자물리학적 성찰을 통합한 한울림 공모자 정론학이라는 독보적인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인류의 죽음관을 근본적으로 전환할 것을 제안한다. 저자는 35년 이상의 세월 동안 우주의 운행 원리와 인체의 치유 기전을 탐구해왔으며 특히 세종대왕이 창제한 훈민정음 28자가 단순한 언어 기호가 아니라 하늘의 별자리와 인체의 신경망을 동기화시키는 우주 주파수 설계도임을 세계 최초로 규명하였다. 그의 사유는 최근 완간된 12권의 대장정 총서인 훈민정음과 양자역학 시크릿을 통해 집대성되었으며 본 보고서의 대상이 되는 전자책 죽음이 두렵습니까는 그 방대한 담론 중에서도 인간의 생애에서 가장 민감하고 근원적인 주제인 죽음과 생명력의 회복 복본에 초점을 맞추어 실천적인 지침을 제공한다. 공모자 정론학은 보이지 않는 마음의 영역 파동과 보이는 물질의 세계 입자를 분리하지 않고 이를 근원적인 울림인 공의 관점에서 하나로 꿰뚫는 통합적 시각을 견지한다. 저자는 인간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존재의 구조를 오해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진단하며 죽음을 소멸이 아닌 가장 완벽한 잠이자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복본으로 재정의한다. 공모자 정론학의 이론적 근간은 우주와 만물을 구성하는 세 가지 층위인 공, 모, 자의 삼위일체 구조에 있다. 이는 존재의 발생과 유지, 그리고 소멸의 전 과정을 설명하는 물리적이고도 형이상학적인 틀을 제공한다. 저자는 이를 독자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보일러실, 배관, 그리고 방바닥의 온기라는 일상적인 비유를 통해 설명한다. 공은 모든 에너지의 시원이자 바탕이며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만물을 존재하게 하는 무한한 잠재력의 장소이다. 현대 물리학에서 말하는 양자진공 혹은 zero point field zero point field와 그 맥을 같이 하는 이 개념은 어떤 입자도 드러나지 않았으나 모든 입자가 될 수 있는 에너지가 응축된 장소로 묘사된다. 저자는 이를 집 안전체를 데우는 에너지가 시작되는 보일러실에 비유한다. 공은 시공간이 소멸된 자리이며 어떠한 고통도 침범할 수 없는 무통의 자리이다.
우리가 깊은 잠에 들거나 생을 마감할 때 돌아가는 본래의 지점이 바로 이 공의 영역이며 여기에는 이후나 오래 머문다는 시간적 순서나 지속의 개념이 성립하지 않는다. 모는 공의 에너지를 받아 구체적인 입자로 전달하는 통로이자 의식의 장필드를 의미한다. 양자역학적인 관점에서 이는 파동 웨이브의 상태이며 정보와 의지를 실어 나르는 흐름을 뜻한다. 보일러실의 온기를 각 방으로 전달하는 배관과 같으며 수도꼭지의 물줄기를 조절하는 손잡이와 같은 역할을 수행한다. 모는 보이지 않는 공의 에너지를 가시적인 입자의 세계로 연결하는 교량이며 인간의 마음과 의식이 머무는 영역이다. 자는 현상계에 드러난 구체적인 물질과 형상을 의미한다. 이는 우리 몸의 육체적 형상 body이며 에너지가 마디마디 떨리며 나타나는 실체인 진동 바이브레이션의 형태를 띈다. 저자는 자를 배관을 타고 온 에너지가 방바닥을 데운 온기 그 자체 혹은 수도꼭지에서 쏟아지는 물줄기로 비유한다. 우리가 보통 나라고 인식하는 존재는 바로 이자의 층위에 머물러 있는 현상적 투영일 뿐이며 이는 공이 의식을 거쳐 잠시 드러난 찰나의 진동에 불과하다. 이러한 삼위일체 구조는 저자가 밝힌 수리적 질서인 12-3-5의 체계와도 깊게 연결되어 있다. 근원인 공은 우주의 커다란 주기인 12의 질서 속에서 움직이고 의식인 모는 공과 자를 잇는 삼의 중심이며 우리 몸인 자는 오행오의 기운이 마디마디 진동하며 형상화된 결과물이다. 저자는 제1장에서 인간이 왜 죽음 앞에서 본능적으로 몸을 움츠리는가에 대한 심도 있는 분석을 제공한다. 정론학의 관점에서 죽음의 불안은 실체가 없는 허상이며 이는 우리가 자신의 존재가 설계된 구조를 모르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다. 인간은 자신의 몸을 공모자의 삼위 구조로 설계된 정교한 건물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저자는 이를 설계도를 전혀 모르는 거주자가 집안의 전등이 꺼지고 보일러 가동 소리가 멈출 때 집이 영원히 무너져 내릴 것이라고 공포에 떠는 상황에 비유한다. 에너지가 근원인 공으로 되돌아가는 자연스러운 정지 상태를 파멸이나 소멸로 오해하는 무지가 불안의 씨앗이 된다는 것이다. 양자역학적으로 모든 입자는 파동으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다. 하지만 인간은 찰나의 진동으로 드러난 입자의 형상이 영원해야 한다고 고집하며 이것이 사라지는 것을 존재의 파멸로 받아들인다. 이는 강물 위에서 잠시 솟구친 물방울이 강물로 돌아가기를 거부하며 영원히 공중에 떠있기를 원하는 것과 같은 인식의 오류이다. 또한 죽음 이후에 펼쳐질 영원한 어둠이나 끝없는 침묵을 상상하며 괴로워하는 것은 시간이라는 가상의 개념에 스스로를 가둔 결과이다.
공의 자리는 시공간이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 곳이기에 이후라는 개념 자체가 성립하지 않음을 저자는 거듭 강조한다. 저자는 죽음이 생소한 사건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밤 반복해온 익숙한 행위임을 역설한다. 매일 죽으면서 모르는 이유라는 소주제 아래 잠과 죽음이 본질적으로 동일한 궤적을 공유하고 있음을 증명한다. 우리가 깊은 잠에 빠지는 순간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잇는 기억의 끈은 파동의 상태를 거쳐 근원적인 비움인 공으로 흡수된다. 제1장 2절. 잠든 자에게는 1분이 흐른 것이나 100년이 흐른 것이나 아무런 차이가 없으며 시공간의 좌표가 사라진 그곳에서 인간은 무한한 평온을 경험한다. 이러한 경험은 우리가 매일 밤 존재의 소멸을 연습하고 있음을 시사하며 아침에 다시 눈을 뜬다는 결과론적인 믿음 때문에 찰나의 죽음을 보지 못할 뿐이라는 것이 저자의 주장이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입자로 살아가며 쌓인 피로와 왜곡된 진동을 공의 에너지로 수혈받아 다시 정렬하는 치유의 과정이다. 우리가 잠을 자지 못하면 신체와 정신의 구조가 붕괴되는 이유는 공의 에너지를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이다. 즉, 인간은 죽음잠을 통해 생명을 연장하고 있는 셈이며 죽음은 피해야 할 재앙이 아니라 존재를 가장 완벽하게 복원시키는 우주의 자비로운 장치로 재정의된다. 죽음이 두렵습니까의 가장 핵심적인 실천적 지혜는 28의 공명 질서에 담겨 있다. 저자는 세종대왕의 훈민정음 28자가 단순한 문자를 넘어 하늘의 28수 별자리와 인체의 28마디 신경망을 동기화시키는 우주주파수 설계도임을 강조한다. 훈민정음 28자는 우주공간의 에너지를 정의하는 28개의 좌표축인 하늘의 28수와 실시간으로 공명하는 파동 알고리즘이다. 저자는 사라진 사글자를 포함한 28자의 완전성을 복원하여 바른 소리정음을 내뱉을 때 인간의 카르마가 씻기고 100%의 에너지 상태로 되돌아가는 복본이 일어난다고 설명한다. 훈민정음의 소리 구조는 발성기관의 상형과 오행목화토금수의 기운이 정밀하게 설계되어 있어 특정 소리를 내는 것만으로도 해당 장기의 어긋난 진동을 바로잡는 치유 기제로 작동한다. 우리 몸의 주요 관절과 척추를 포함한 28개의 마디는 하늘의 별자리와 교신하는 에너지 수신소이자 안테나이다. 하늘의 28수가 우주의 궤도를 잡듯 인체의 28마디는 우리 몸이라는 소우주의 궤도를 유지한다.
이 마디들이 바르게 정렬되어 우주의 율려와 공명할 때 인간은 질병 없는 상태를 유지하게 되며 죽음의 문턱에서도 공포라는 허상을 걷어내고 정론의 자리에 설 수 있게 된다. 저자는 이 28의 수치적 일치가 우주가 인간을 자신의 분신으로 창조했음을 증명하는 명백한 증거이며 우리가 이를 자각하고 마디마디에 정음의 기운을 불어넣을 때 영생의 터전을 마련할 수 있다고 역설한다. 인간이 겪는 육체적, 정신적 고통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구조의 불균형에서 비롯된 신호이다. 저자는 제6장에서 고통을 사건이 아닌 구조로 정의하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정론학적 해법을 제시한다. 존재를 지탱하는 삼위 구조인 공, 모, 자가 하나의 율려로 공명할 때 인간은 무통의 상태를 유지한다. 고통은 이 세 가지 층위 중 어느 한 곳에서 흐름이 막히거나 진동수가 뒤틀릴 때 일어나는 구조적 마찰음이며 정교한 기계의 톱니바퀴가 어긋났을 때 발생하는 소음과 같다. 특히 의식이 특정한 현상이나 육체적 감각에 강하게 집착하여 에너지를 정체시킬 때 통증은 증폭된다. 잠들면 고통이 사라지는 물리적 이유. 극심한 통증 속에서도 인간이 잠에 들면 아픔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고통을 인지하는 구조 자체가 일시적으로 해체되기 때문이다. 양자역학적 관점에서 고통은 의식이라는 관찰자가 특정한 부위의 비정상적 진동을 통증이라는 입자로 확정 지을 때 유효해진다. 잠에 들어 의식이 공의 심연으로 철수하면 입자를 붙들던 힘이 사라지며 존재는 좌표가 없는 비국소적 장소인 무통의 자리로 나아가게 된다. 저자는 죽음 또한 이와 같아서 고통을 인지하는 회로 자체가 공으로 환원되어 완벽한 무통의 상태를 구현한다고 설명한다. 저자는 몸이 보내는 다양한 신호들, 특히 일반 의학에서 질병이나 소음으로 치부하는 현상들을 복본의 관점에서 재해석한다. 우리는 깨어있는 의식이 내 몸의 주인이라고 믿지만 심장을 뛰게 하고 세포를 재생시키는 생명의 본질적 사역은 무의식과 공공의 영역에서 이루어진다. 병이 낫기 위해서는 교만한 의식의 손아귀에서 주도권을 회수하여 우주의 지혜인 무의식에 내맡겨야 한다. 몸에서 일어나는 떨림, 가려움, 하품 등은 의식에게 개입을 멈추고 물러나라고 보내는 무의식의 전갈이며 주도권을 되찾아오려는 역동적인 진동의 과정이다. 저자는 코골이를 전신 진동의 축복이라 명명하며 이것이 잠든 사이 무의식이 온몸의 입자를 흔들어 깨우는 거룩한 치유의 합주곡임을 밝힌다. 코골이의 진동은 막힌 배관기혈을 두드려 이물질을 떼어내는 타격요법과 같으며 깨어있는 동안 굳어버린 장기와 혈관들을 흔들어 깨우는 복본의 촉매제 역할을 한다. 이 진동을 통해 몸은 우주의 정음 궤도로 다시 정렬되며 스스로를 정화하는 역동적인 장소로 변모한다.
복보는 단순히 병들기 전에 과거 상태로 돌아가는 시간적 회귀가 아니다. 율포 전종일 저자는 이를 시간이 삭제된 근원적 자리인 공의 질서를 지금 이 순간의 입자 속에서 온전히 구현해내는 주파수의 정렬이라고 정의한다. 많은 이들이 인생을 공에서 와서 공으로 돌아가는 여정으로 표현하지만 정론학의 관점에서 이는 여전히 개별적 입자가 시공간을 이동한다는 착각에 기반한 오론이다. 우리는 단 한순간도 공을 떠난 적이 없으며 단지 공의 에너지가 의식의 파동을 타고 입자로 잠시 드러났다 삼가 다시 배경 속으로 숨어드는 죽음 변화만 있을 뿐이다. 이동은 입자가 부리는 환상이며 본질은 언제나 움직임 없는 공의 자리에서 한결같이 존재한다. 제9장에서는 수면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실천적 도리로 따뜻한 언행을 강조한다. 인간의 언행은 존재의 파동을 결정하는 강력한 진동 에너지이다. 차가운 말은 몸의 입자를 얼어붙게 하고 구조를 경직시키지만 따뜻한 언행은 뒤틀린 파동을 정음으로 되돌려 공공의 에너지가 온몸에 흐르게 하는 최고의 약이 된다. 스스로를 향한 따뜻한 위로와 타인을 향한 격려는 존재를 고립된 입자에서 우주적 전체로 확장시키는 생명의 수혈과도 같다. 본서의 마지막 장인 제10장과 제12장은 죽음이 성립하지 않는 조건과 존재의 영속성에 대한 절대적인 정론을 제시하며 독자들을 대자유의 길로 안내한다. 물리학의 에너지 보존 법칙과 정론이 일치하듯 우주의 생명 에너지는 단 한 점의 오차도 없이 보존되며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우리가 죽음이라 부르는 것은 입자가 가진 정보의 형태가 파동으로 흩어지는 상태의 전환일 뿐이다. 죽음이 비극적 사건으로 성립하려면 이를 끝까지 지켜볼 분리된 관찰자가 있어야 하는데 죽음의 찰나의 관찰자와 대상은 공 안에서 하나로 합쳐짐으로 인식될 수 없다. 즉, 소멸이 불가능하기에 죽음 또한 성립할 수 없다는 것이 논리적 결론이다. 존재는 오직 근원인 공이라는 하나의 바다 안에서 파도가 솟구치고 잦아드는 것처럼 그 자리에서 드러나고 쉴 뿐이다. 우리가 태어남을 오는 것으로, 죽음을 가는 것으로 정의하는 것은 시공간의 환상이 만든 시각적 착각에 불과하다. 존재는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은 채 우주 전체로 현존하며 돌아오는 길은 곧 떠나는 길과 맞닿아 있기에 단절은 있을 수 없다. 사라지는 존재는 없으며 존재는 오고 감이 없다는 정론을 자각할 때 인간은 집착의 중력으로부터 해방된다. 내 것이라 고집하던 육체와 명예, 재산은 잠시 공공이 빌려준 도구임을 알게 되며 소유의 전장이 아닌 공의 놀이터로 인생을 인식하게 된다. 이러한 자각은 고통의 산 위를 날아오를 수 있는 날개를 달아주며 삶을 투쟁이 아닌 거룩한 휴식으로 만들어준다.
율포 전종일 저자가 35년간의 탐구를 집대성한 한울림 공모자 정론학은 인류를 죽음이라는 환상적인 공포에서 해방시키기 위한 지적 성취의 결정체이다. 저자는 훈민정음 28자와 우주의 28수 그리고 인체 28마디의 공명 질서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우주적 주파수와 동기화되어 본래의 생명력인 복본을 이룰 수 있는지를 구체적인 알고리즘으로 제시하였다. 본 보고서를 통해 고찰한 바와 같이 죽음은 소멸이 아니라 가장 완벽한 잠이며 우리가 한 번도 떠난 적 없는 고향으로 돌아가는 안식의 다른 이름이다. 죽음이 두렵습니까? 라는 질문에 저자는 당신은 죽지 않으며 다만 완벽한 잠을 통해 본래의 자리로 복본될 뿐이라는 명쾌한 해답을 내놓는다. 이 정론의 이치가 피가 되고 살이 될 때 죽음의 그림자는 빛 앞에 사라지는 안개처럼 걷힐 것이며 독자들은 스스로를 세상을 복본으로 이끄는 신성한 악기로 자각하며 당당히 삶의 주인공으로 우뚝 서게 될 것이다. 율포 저자가 열어준 이 정론의 길은 죽음이라는 두려움을 넘어 영원한 현존의 환희 속으로 나아가는 인류의 마지막 안내서가 될 것임에 틀림없다. 감사합니다.